금전 문제는 들어오되 훅 나간다고 봅니다.
네.
그러니 항상 조심해야 될 걸로 보입니다.
어,
소위 말하면 재물운은 없다. 보이는 돈은 없다.
아, 예, 예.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부산 북구에 있는 해명원의 해명보살입니다.
자, 첫 번째 컨텐츠로서 2021년도 원숭이띠 분들의 2021년도 상반기 금전운에 대해서 여쭤보겠습니다. 원숭이띠 분들이 돈을 모으는 이 성향은 어떤가요?
쉽게 얘기해서 원숭이띠는 돈은 금전 문제는 별 문제는 없어요.
네. 네. 다행이네요.
예, 한 가지만 먼저 말씀드릴게요.
네.
사람에 따라서 모든 것은 틀려지니 이것 또한 사람의 기운에 따라서 나의 운은 항상 돌고 돈다.
네. 네.
그러니 맞고 안 맞고를 떠나서 네, 네,
전반적인 흐름에 의해서 선생님이 이야기를 해주신다고 합니다.
네,
자, 그러면 제가 나이대를 한번 짚어드릴게요. 2021년도 나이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
네.
먼저 30세 임신생 원숭이띠입니다.
<clears throat> 우선 축하한다고 얘기를 해야 되나요? 계란 한 판이면?
박수 한번 치고. 네.
<laughs> 금전 문제는 들어오되 훅 나간다고 봅니다.
<laughs> 네.
그러니 항상 조심해야 될 걸로 보입니다. 소위 말하면 재물운은 없다. 보이는 돈은 없다.
예, 예.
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
네.
나의 마음부터 안정을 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.
자, 다음은요. 42세 되시는 경신생의 원숭이띠입니다.
42세는 실제적으로 금전운은 없습니다.
네.
그러다 보니 내 몸도 지쳐있고 마음도 지쳐있고 모든 것이 지쳐있는 상황이라 사람의 상처를 좀 많이 받겠습니다.
네.
그러니 조심해야 될 걸로 보입니다.
자, 다음은 54세 되시는 무신생의 원숭이띠입니다.
이분 또한 금전운은 그다지 크게 좋지는 않습니다.
네.
모든 사람들로 인해서 갈등을 좀 많이 겪을 걸로 보입니다.
네네.
소위 말하면 배우자나 지인이나.
네. 예.
예.
자, 다음 마지막이죠. 66세 되시는 병신생의 원숭이띠입니다.
이분들은 실제적으로 울 일이 좀 많이 보이거든요. 눈물이 좀 많이 보인다 하니 항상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.
네네.
금전의 문제도 실제적으로 들어오는 돈보다 나가는 게 많다고 보입니다.
그렇다면은 이 들어오는 돈보다 나가는 돈을 좀 막기 위해서 나의 자산을 좀 지키기 위해서는 무속적인 방법을 어떤 걸 좀 쓰는 게 좋을까요?
네.
원숭이띠 분들이.
그 사람에 따라서 기운에 따라서 말씀은 드릴 수 있으나 그 외에 비방이나 방책은 저희 선생님만이 가능합니다.
네.
그러면 직접적으로 이제 상담을 하시는 사람의 기운을 느끼시고 그에 맞는 이 대처법이라든지 진단을 해주시는 거죠.
예. 예, 예.
전반적으로 2021년도 상반기 금전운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.
예, 예.
그러니까 스스로들 잘 파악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 선생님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더 신선하고 재미있는 무속의 띠별 컨텐츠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